네, 안녕하세요. 물컹입니다. 제가 오늘 할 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저 배고파서 그냥 우리 집 옆에 있는 가게 가서 뭘 허니버터칩을 사먹는 꿈이에요. 허니버터칩 가게. 허니버터칩 먹자. 안녕, 주민떼끼. 칼 가자. 아유, 이거 쓰겄어. 아, 꿀. 맛있겠는데? 허니버터칩 뭐냐? 허니버터칩! 야, 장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칼과자 하나 먹어. 이게 바로 칼과자의 효과야! 에이, 이게 바로 칼과자의 효과지. 뭐야, 이게 칼과자지? 이제 한번 먹어볼까? 에이, 허니버터칩. 맛있죠? 아, 이제 허니버터칩을 소개할 건데요.
이거 말이야, 이거.
자, 허니버터칩의 종류는요, 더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여기 있고. 허니버터칩의 종류는 내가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끝!
뭐야, 이거?
자, 하나 빼먹은 거 아까 전에 그거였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비 켜놔야겠어. 좀비 켜놔. 자, 이제 좀비가 생겼을 거야. 자, 그리고, 자, 이거 하고, 자, 너가 다 상대다. 아야. 아! 됐어. 자, 이제 이걸 먼저 먹어볼 건데. 오! 피가 더럽게 많이 차네. 자, 그리고 또 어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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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이거는, 뭐냐? 이거는, 아, 뭐야, 이거 허니버터칩 쓰레기야. 자, 이제 허니버터칩을 끝냈는데, 아, 너무 많이 먹었어. 뭐 이러지? 왜 이렇게 느려진 것 같지? 내 스킨 한번 봐야겠어. 아, 뚱뚱해졌어. 아, 뚱뚱해졌어. 뚱뚱해졌어. 네. 자, 내일까지는 다이어트 할 겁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잘 보셨으면 구독하기 좀 눌러주세요. 꾹꾹. 끝.